오늘은 Sunday Easter인데요. 남편하고 어, Pittsburgh 가려고 그래요.
십구 퍼센트, 십칠 퍼센트.
어, 딸한테 물건도 갖다 주고 딸아이가 엠캡 테스트 첫 번째로 첫 번째 봤는데 잘 보고 축하도 해줄 겸 해서 Pittsburgh 가려고 하, 하고 있는데요. 어저께 일, 토요일 일 바쁘고 어, 갈 준비하고 그랬더니 너무 피곤하네요. 어, Tesla Y 타고 어, 가보려고 하는 거예요. Tesla Y 타고 자율주행으로 가면 얼마나 편하게 갈 수 있는지 테스트 겸 딸한테 Tesla Y 타고 가보려고요. 에프에스디 어, 켜놓으면 이렇게 파란 라인이 나오니까 요거 타고서 어, Golden Corral 가서 breakfast를 먹고 그러고 갈 거예요. 우리 어, supercharge 하다 가, 그러고 가면 한 네 시간 걸리나? 어?
어,
어. 미국에는 어, Easter, Thanksgiving, 크리스마스에는 다 영업을 안 하는데요. 여기 Golden Corral, 여기는 <laughs> Easter에도 열어서 여기서 breakfast를 먹고 갈 거예요. 제가 첫 접시로 떠온 breakfast예요. 미국 뷔페에 오면 이렇게 샐러드랑 여러 가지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저희는 여기 자주 오게 됐어요. Tesla Y 타고 장거리 처음 가는 건데요. 어, 지금 이제 supercharge 하는 데까지 오십팔 분 남았는데 오십팔 분 거기 supercharge 하는 데까지 가면은 이제 삼십칠 퍼센트가 된다는 거예요. 지금 어, 배터리가 칠십 퍼센트 있는데 어, 한 시간 가면은 삼십칠 퍼센트 밖에 안 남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 Tesla Y 타고는 이 배터리 차지를 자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한 시간마다 해야 되나? 지금 처음 이제 타고 가는 거라 저희도 어, 이게 얼마나 자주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집에서 나올 때 몇 프로였었지, 자기야?
팔십칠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로 스타트해서 지금 나와서 지금 칠십 퍼센트 남았거든요.
이제 저희가 펜실베니아로 들어왔어요. 오늘 날씨가 약간 흐리고, 어, 하늘이 맑지는 않아요. 햇볕이 따갑지 않아서 운전하기는 나쁘지 않고요. 지금 이제 슈퍼차지까지 이십이 분, 이십이 분 남았어요. 근데 여기에 급속 충전을 위해, 위해 배터리 preconditioning 중 이렇게 써 있거든요. 이렇게 떠, 이렇게 써 있을 때 아마도, 어, 슈퍼차지에 가서 차지하면 빨리 차지가 되나 봐요. 아, 이렇게 <laughs> 날씨가 약간 흐리고, 어, 꽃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핑크빛 꽃이 있고요. 이쪽이 아무래도 저희가 사는, 어, 락빌 그쪽보다는 약간 추워요.
어허, 시원하네.
와, 와, 너무 멋지다.
아직
산은 낮은데 <laughs> 그냥 뽀송뽀송 막 올라오고 있는 나무들 너무 예쁘다. 와, 어?
아직 안 올라왔는데 뭐.
그래도 저렇게 막 dark green, light green 막, 그리고 Easter라 차가 없는 건가? 어? Easter라 차가 없나 봐. 완전히 무슨 Sunday인데 허, 널널하네, 널널해. <laughs> 와, 너무 시원하네. 지금 슈퍼차저 와가지고 지금 차지 시작하고 있어요. 어, 나 괜찮아. 어, 갔다 와, 자기야. 이렇게 주유소 옆에 던킨 도너츠도 있고, 어? <laughs> 여기에 슈퍼차저가 있어요. 와, 아까, 아까 우리 팔십 퍼센트까지 차지 되는 데는 이십 분밖에 안 걸린다는 거지?
음.
응? 그러니까 뭐, 그렇지. 이십 분 정도는 좋네. 좀 쉬기도 하고. 팔십 퍼센트까지 뭐, 차지 되면 되지. 지금 칠십팔 퍼센트네. 응?
그러니까 뭐 팔십 퍼센트까지 차지되는데 이십 분이니까 뭐 화장실도 갔다 오고 좀 쉬기도 하고 not bad. 와, 이쪽은 무슨 없어. 나뭇잎이. 어? 여기 완전 날씨가 추운가 봐. <laughs> 와, 여기는 봄이 아니네. 어? 여기가 Pittsburgh가 이게 산이, 산이 있어가지고 산마다 다른 느낌이야. 그때도 그랬잖아. 새해 첫날도 오다가 어디는 눈이 오는데 산 하나 넘으니까 눈 안 오고. 어, 여기는 봄 느낌이 하나도 아니야. 어. 그린이 하나도 없어, 어쩌면. 와, 이렇게 틀리네. 어? 어쩌면. 아, 그거 조금 차이로 여기는, 어? 나뭇잎이, 어? 여기 조금 이제 그린이 살짝 보이네, 이쪽은. 그 dark green, light green도 아니고. 음, 이제 오십이 분 남았네. Oh my god, 어쩜 이렇게 틀리냐. <laughs> 우리가 Pittsburgh를 일월 일일 날, 그지? 일월 일일 날 오고 오늘 사월 이십일이니까, 어? 일월, 이월, 삼월, 사월. <laughs>
그럴 때는 왜 왔어?
일월 일일 날 예린이 데려다 주러 갔었잖아. 일월 일일부터 갔었지. 어? 일월 일일 날 가고 오늘 또 Easter에 가고 다 기억하기 좋네. <laughs> 어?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봄, 봄 느낌. 네. 라이트 그린은 좀 더 적으면서 아까 거기 완전 겨울 풍경. 아, 이제 딸 apartment에 거의 다 왔는데요. 오는 동안 아들한테 전화 와서 전화 통화하고, 아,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몇 프로 남았어 이제? 어, 이십팔 퍼센트. 어? 배터리 이십팔 퍼센트 남았네. 어? 가스했던 거보다 훨씬 적게 남았어. 아까 삼십 몇 퍼센트 남다 그랬었지? 삼십이? 삼십사?
음, 다리.
그지? 가스. 근데 그 이렇게 배터리가 훨씬 더 어, 적게 남, 남네. 어, 에프에스디로 오니까 아무래도 남편도 조금 훨씬 덜 피곤한 것 같아요. 그지, 자기야?
아, 안 피곤해.
어, 그지? 뭐, 브레이크 뭐 밟을 일도 별로 없고, 조금 에프에스디가 조금, 어? 살짝살짝 위험할 때가 있어. 차선 줄을 때 조금 이게 안전치가 않아서 그렇지 아주 편안하네. <laughs> 어머, 저기 영스라는 한국 grocery가 있어요. 여기 지금 딸 집에 도착해서 물건 내리고 어, Thai noodle 먹으러 가고 있는데 이렇게 걸어보긴 또 처음이네요. 이쪽으로. 딸 아파트 주변으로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면, 응? <laughs> 십오 분 정도면 Thai noodle 먹을 수 있다고 해서 걸어가고 있어요. 어, 여기는 날씨가 좀 추워서 그런지 이렇게 꽃이 지금 한참 피고 있네요. 맨날 왔다가 바쁘게 가고 museum 주변 요런 데 구경했는데, 아, 딸 아이 apartment에서 가까운 곳을 걸어보는 건 또 처음이에요. 음. 아, 여기 집들은 약간 이렇게 hill, hill이라고 해야 되나? 언덕바지에 지어진 집들이 많이 있어요. 강이 있어서 그런 건지 계단도 이렇게 많고요. 계단 진짜 많죠. 어? 저기 올라가려면 엄청 힘들어요. 저희가 사는 곳하고는 너무나 다른 좀 풍경? <laughs> 와, 이렇게 different한 풍경이에요. 저희 동네하고는 정말. 길거리에 same 간판. 아마 여기 코드가 그런가 봐요. 빌딩의 컬러랑 어, 사인이 이렇게 돼 있나 봐요. 다 이런 색깔이에요.
그냥 그냥 curry soup이야.
어? Korean soup?
딸아이랑 Thai food에
Curry.
커리?
왔는데요. 이제 먹는 거를 오더해서 먹어보려고요.
Thai soup 말하는 그런 거 아니야? Regular Thai soup? Thai Thai noodle 아니야?
Easter라 되게 한가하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안에 decoration.
나 이거밖에 없었는데.
이게 망고 샐러드?
Mm-hmm.
요건 뭐라고 에리나?
아까 젓가락질로.
This is crab rangoon.
Crab에?
Rangoon. Crab rangoon.
아, 발음도 어려워. <laughs> 이게 뭐, inside 뭐가 들어있는 거야?
Uh, cream cheese and crab.
아, 크림치즈. 와, 예린이랑 Thai food도 이제 같이 먹어보네.
아,
뭐라 그랬지, 예린아?
Uh, pad see ew.
Pad see ew.
배시유, 너 거는?
Noodle curry.
Noodle curry. 아빠는?
펩, 펩사이?
Pad thai. Pad thai.
펩타이야, 펩타이.
<laughs> 발음도 안 되지만 아무튼 어?
펩타이.
Thai food를 맛있게 먹고 있어요. <laughs>
어.
어, 요 음식점에서 잘 먹고 나가는 거예요. 입구 데코레이션 이래요. 음식점 나와서 이제 걸어서 드링크 먹으러 가는 거예요. 음, 아주 덥지도 않고 바람이 살살 불어서 걷기 참 좋은 날씨예요. 예린아, 꼭 약간 시골 같아, 컨트리. 어? 어, 너무 웃긴다. 여기 김, 김이 있어. 스낵 김. 어, 여기 뭐야? 그래? Oh my God. 여기 김이 decorate 돼 있어. 잡채 당면도 있어. Oh my God. 어. <laughs> 이게 어, 디저트로 먹는 게 이게 뭐라고?
Strawberry matcha latte.
Strawberry matcha latte? 음. 예린이하고 아빠는 똑같은 거네? 어?
음.
와. <laughs> 마차 에스프레소야? Good이다, good. 아, 이제 가려고요. 어? 같이 밥도 먹고 좀 쉬다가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요. 어? 뭐가 멋있어? 지금 배터리가 십육 퍼센트고, 어, 지금 슈퍼차지까지는 팔 분인데요. 가면 십사 퍼센트래요. 어, 이렇게 차지가 조금 남아있으니까 너무 불안하긴 한데, 그리고 슈퍼차지가 뭐 갈 때, 간, 가는데 칠 분, 이제 칠 분이라는데, 와, 너무 불안하네. 이렇게 배터리가 너무 조금 있으니까요. <laughs> 슈퍼차저 찾아가지고 왔는데요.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남겼어요, 배터리. 십사 퍼센트 남기고 슈퍼차저 찾아서 지금 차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사람 없네. 여기 차가 별로 엄청 많이 올라가네, 얘는.
어?
속도가 엄청 빠르네.
속도가 엄청 빨리 올라가?
음. 음.
지금 차가 옆에 없어서 그런가?
옆에도 없고. 와. 팔십 퍼센트까지 얼마나 걸려, 보자.
그것도 나와? 팔십 퍼센트까지 하는데 시간 얼마 걸리나 나와?
음.
어디가 나와?
주행 충전한다 팔십 퍼센트. 지금 십칠 퍼센트에서 아직 안, 어디 나오는데?
와, 아무튼 불안했는데, 응? 불안했는데 찾아가지고 찾아해서 다행이네.
이십 퍼센트 밑이면 더 빨리 충전된다고 써 있었어. 그리고 여기서
음,
이십 퍼센트 밑, 이십 퍼센트 밑이니까 더 빨리 된다 그랬어.
이십 퍼센트 밑에.
더 빨리 되는 거야 지금. 그리고
어, 음,
아까는 거의 삼백이었거든. 지금 뭐 칠백, 팔백 뭐까지 올라가잖아.
음, 음, 너무,
아까 거기서 처음 한 데서 최고 빠를 때가 사백까지 올라갔었는데 여긴 거의 두 배까지 올라갔네 지금. 차도 없고 지금 뭐 이십 퍼센트 밑에서 그런가 보다.
음.
그런 것도 있겠지.
그러니까 옆에 차가 없고 옆에 충전하는 차들이 없으면 더 빨리 온다, 올라간다 이거지?
삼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하려면 이제 십삼 분 남았는데 만약에 이걸 백 퍼센트까지 채운다고 하면은 사십 분이면 너무 기니까 팔십 퍼센트까지 하고 가는 게 낫지.
음.
너무 길지. 사십 분 여기서 차에서 기다리는 거.
가보자. 뭐 있나.
어? 뭐 있나 나가보자고?
어.
오케이. 어, 이쁘네 정말. 어? 어, 산이 봄이 돼가고 있네 완전히. 어, 라임 그린으로. 와, 배터리 이제 이십구 퍼센트.
얘들아.
어? 슈퍼차지 하는 데까지 또 십이 분 남았고. 와, 예쁘다 여기. 와, 확실히, 어? 예쁘네. 그쪽 Pittsburgh보다 이쪽이 날씨가 따뜻하니까 나무 색깔이 많이 틀리네. 훨씬 라임 그린도 많고. 뭐 슈퍼차지 거기 가서 차지하면서 또 좀 쉬는 거지 뭐.
가로 운전은 안, 안 되겠네, 이거.
응?
가로 운전은 안 되겠어. 집에서
아, 왜 일로 들어와? 저, 저쪽에도 많은데. 아, 저,
아홉 시 좀 못 돼서 나와서 지금 아홉 시 삼십 분이 넘었어요. 어, 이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슈퍼차지, 어, 한 번 더 하고 들어가려고요. 지금 남은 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니까 어, 여기서 차지하고 들어가는 게 집에서 차지하는 것보다 훨씬 시간 세이브가 돼서 이제 차지하고 들어가려고요.
아, 저 진짜 또라이네, 저.
<laughs> 아, 아, 진짜 긴 하루였네요. 이렇게 딸한테 one day에, 에, one day에 갔다 오는 거예요.
Oh my god. 아씨, 짜증.
근데 지금 우리 옆에 다른 차가 붙어서 차지를 시작하는데 이렇게 차가 붙어 있으면, 붙어 있으면 조금 더 오래 걸린다고 지금 남편이 짜증이 났어요.
아, 저기 자리도 많은데 왜 일로 들어와? 아.
<laughs> 지금 옆에 또 공간이 있나 보러 갔는데, 응? 아, 어, 토요일날 바쁘게 일하고 또 딸아이한테 갈 거 준비하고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얼굴도 붓고 좀 목소리도 잠기고, 아, 피곤한 하루였지만 짧게 딸하고 즐기고 온 시간이 저한테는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